네, 안녕하세요. 미니, 아니, 러브민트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요, 어, 저기 누구냐, 러브밀크님이 주신 거, 이거 케이크 시트랑 그 복제본 주신 게 있어요. 이게 제가 선물 받은 건데, 이거 아직 안 뜯어서 쓸까 말까 하다가 쓸라고요, 몇 개만. 일단 이거 영상을 먼저 올리고 다른 거 올릴 거니까, 어, 이거 보신 분들은 아실 거라고 믿어요. 일단은 제가 나중에 계란찜, 계란말이 같은 것도 만들어 볼 거고요. 여기는 조금 새로워서 일단 이렇게 하는 거는 양해 부탁드리고요. 여기 있는 복제본 원래 다 그분이 주신 걸로만 하려고 했는데 레진은 제가 그분이 주신 걸로 썼기 때문에 레진 여기 있었어요. 더러워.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돼요. 복제본이 더 필요하면은 전 제 거 쓰도록 할게요. 더 필요할 일은 없겠지만. 네, 일단 여기에 이거랑 이쑤시개도 필요하니까. 더러워졌어, 책상이가 또. 어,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케이크 시트를 꺼내보도록. 아, 그리고 접시도 필요한데요. 저는 접시 그분이 준 거 말고 제 그냥 산 거 그걸로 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케이크 시트가 이렇게 있고요. 이거를 여기 있는 접시 보이시죠? 이걸 쓸 건데 이게 이렇게 올라가네요. 이렇게 약간 이렇게 할게요. 이거 제가 좀 이렇게 이쁘게 못 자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어, 둥글둥글. 일단은 여기다가 레진을 짤 거예요. 주제가 좀 잘 안 짜지니까 그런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경화, 경화제가 너무 잘 나와서 살짝만 누를게요. 네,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그 이제 레진은 이제 필요 없을 것 같으니까 약간 접착용으로도 쓰시기 편하니까 저는 약간 접착용으로도 쓰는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. 어, 그렇다고 확신은 못 하겠고요. 그리고 섞어줄 물감 색깔도 정해주세요. 저 같은 경우는 토핑이나 이런 거에 맞춰서 토핑도 필요해요. 일단 고퀄이 다 대부분 여기 있긴 한데 제가 만든 고퀄은 안 예쁘기 때문에 어, 키위 키위? 키위랑 라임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키위랑 라임을 쓰도록 할 테니까요. 라임이나 키위는 연두색이죠. 한 연두색을 제가 포스트잇 물감밖에 없어서 포스트잇 물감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은근 레진이 은근 많이 색깔이 조금만 해도 되게 잘 섞이는 것 같지만 은근 잘 안 그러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는 음, 자기가 양 조절해서 자기가 하고 싶은 색깔 딱 이거다 할 때까지만 섞어 더 넣어주시면 돼요. 근데 그 처음 넣었는데 되게 연해요. 그러면은 처음 넣었던 거에 한 반 정도로 좀 더 넣어주세요. 그리고 여기 이거를 제가 지금 안 붙였잖아요. 그래서 목공용 풀이나 물풀 있으면은 그걸로 이렇게 발라주시면 좋아요. 일단 이렇게 맞춰보고, 음, 맞춰보고 그 밑에다 붙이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붙여주고 왔고요. 근데 아직 이 굳지, 제대로 붙지가 않아서 어, 움직이기 쉬우니까 잘 이렇게 해주셔야 해요. 저 지금 무서워. 손 떨려. <laughs> 어떡해요? 아, 진짜 어떡해. 막, 막, 막 왔다 갔다. 요리조리 막 피해요, 얘가. 어. 아, 죄송합니다. 원래 이런 애가 아닌데. 저의 실체를 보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저의 실체 본 애들은 거의 다 저를 싫어하는 것 같아요. Oh my god. 망했다. 빙글빙글빙글 돌리지 마. 아씨, 망했다. 어떡해. 옷에도 묻었어. 진짜 진짜 망했다. 잠시만요. 일단 휴지로 닦고 오긴 했는데 지금 이 케이크 문제예요. 에잉, 케이크가 하지마. 또 묻었어. 아, 진짜 나 왜 이러니. 이거를 계속 이렇게 닦았는데도 안 없어. 지금 계속 끈적끈적하거나 그러신 분들은 아세톤에, 휴지에 아세톤을 살짝 묻혀서 하시면은 좋아요.
잠시만요. 아이고. 네. 아, 조금 이렇게 퍼질 것 같, 퍼지는 정도로 이렇게. 근데 이게 레진 부족한 것 같아요.
돈 없는데? 밥만 더 줄까? 김에 싸 먹어. 밥 없으니까, 국 없으니까. 그럼 어떡해? 국이 없는데? 그럼 물에다 말아 먹을래?
물을 안 먹어.
그럼 어떡해?
집에.
이거에 먹을래?
근데 제가 입에 지금 먹을 게 한가득이라서 지금 이게 지금 먹을 게 입에 지금 한가득이라서 지금 목소리가 좀 약간 그 씹는 소리가 날 수 있는데 좀, 네, 좀 그렇네요. 이렇게. 아, 힘들어. 이거 하나 하는데 몇 분이냐? 칠 분 걸렸어. 일단 이렇게 됐고요.
왜 내복 안 입었어? 추운데.
네, 이렇게 잘 됐어요. 아, 복제본 올려야 돼. 아씨. 아, 집게가 내가 어디다 놨지? 아, 키위랑 라임 올려야 되는데. 이건 이거 하겠습니다. 일단 키위 하나, 라임 하나 올려줄게요. 음, 라임이 좀 두껍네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 복제본. 지금 이게 내가 레진을 진짜 정말 사랑해요. 레진아, 내게 와줘서 고마워. 정말 레진한테 정말 고마워요. 저 같은 애의 레진이 되어줘서. 별로 못 만드는데. 약간 그 사탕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서 좋네요.
이렇게 세워놓고 싶다. 이렇게. 어떻게든지. 이렇게 세워놔봤어요. 왜 이러니 진짜. 이렇게 됐고요. 어, 지금까지 저의 케이크 만드는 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만의 어, 제 출처니, 아, 제, 어, 제 이렇게 만든 거는 요런, 이렇게 요란하게 만드는 거 제 출처예요. <laughs> 저는 저처럼 요, 제가 왜 제 출처라고 하냐면요. 저처럼 요란하게 만드는 사람은 없을 것 같아서 제 출처라고 했어요. 네, 지금까지 음, 러브민트였고요. 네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이요.